아, 아, 일단 솔직히 좀 시작하기 전에 개인적인 폼으로나 좀 자신이 있었는데 근데 어, 이번 라우드전은 너무 못했던 것 같아가지고 제 기량을 못 보여준 것 같아서 그게 제일 아쉽고요. 그리고 팀 결과가 너무 한 세트도 따지 못해서 네, 좀 많이 힘드네요. 어, 어, 솔직히 요즘 스크림하면서 bottom에 대한 자신감은 항상 있었는데 모르겠어요. 오늘 왜인지 모르겠는데 오늘 너무 못한 것 같고 원래 막 기세에 막 짓눌리는 그런 성격은 절대 아닌데 뭔가 헤드셋을 <laughs> 경기장에서 뭔가 헤드셋을 끼고 있어도 그 라우드 팬 관중분들의 그 함성 소리가 진짜 헤드셋을 다 뚫고 들어와서 어 뭐 이거 그냥 변명이 아니지만 그냥 그게 엄청 게임하면서 엄청 좀 신경이 좀 조금만 쓰였던 것 같아요. 원래 그런 성격이 아닌데 오늘은. 어, 오늘 어, 저 평소 여태까지 경기했던 것 중에 화이트 노이즈 이렇게 뚫고 오는 건 처음이더라고요. 저도. 일 세트는 솔직히 너무 좀 무난 무난하게 진 느낌이 있어가지고 좀 조합적으로 좀 굴렸어야 되는 조합이기도 한데 초반에 그게 잘 안 돼서 실수가 나왔던 것도 있고 제가 일 세트는 그렇게 진 것 같고 이 세트는 초반에 엄청 유리했었는데 그 bottom에서 세 명 죽고 거기서부터 이제 스노우볼이 계속 굴러갔던 것 같아요. 저희 팀이 스노우볼 한번 상대팀한테 굴러가기 시작하면은 좀 잘 못 막는 그런 게 좀 있어가지고 그래서 이 세트는 진 것 같아요. 엠에스아이는 끝났지만 결국 월즈가 남아있고 월즈도 또 한국에서 하기 때문에 또 월즈 또 우승해서 월즈 꼭 올 수 있도록 해서 다음에는 진짜 국제대회에서 꼭 제 월 제 본 실력을 좀 보여주 후회 없이 좀 보여주고 싶어요. 어 뭐 무슨 욕을 하셔든 이거는 뭐 저희가 다 감당해야 될 것 같고 저희는 뭐 경기력이 이랬으니까 정말 죄송하고 어 정말 실망, 실망하셨을 거 알, 알 것 같아요. 제가 봐도 일단 뭐 정말 죄송하고 다음 서머 준비하면서 서머랑 월즈까지 준비하면서 꼭 나아진 모습 보여드려야겠다는 말밖에 못할 것 같아요.